안녕하세요. 사건 극장입니다. 오늘은 혼인과 관련된 대법원 판례를 근거로 한 한 남자의 인생의 일부를 픽션으로 재구성해 보았습니다. 이천일 년 늦가을, 민수는 지인의 결혼식에 참석하기 위해 단정하게 넥타이를 메고 홀로 식장에 들어섰다. 그는 사회성이 풍부한 편은 아니었지만 오랜만에 모임에 약간 들뜬 기분을 느끼고 있었다. 식이 한창 진행되던 중 민수의 눈은 한 사람에게 고정되었다. 하얀 원피스를 입고 환하게 웃는 여인 이서연. 사람들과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그녀는 묘하게 빛나 보였다. 그녀가 웃을 때마다 주변 공기가 환해지는 듯했고 민수는 이유 없이 시선을 거둘 수 없었다. 축하 건배가 끝난 뒤 우연처럼 다가온 순간이 있었다. 식후 다과 자리에서 민수가 들고 있던 잔이 흔들리며 서연의 손등에 조금 흘러내렸다. 민수는 당황해 서둘러 휴지를 건넸고 서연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괜찮아요. 오히려 덕분에 인사하게 되네요. 그 짧은 한마디에 민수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다. 서연은 눈빛이 선명했고 말투는 차분하면서도 자신감이 있었다. 민수는 서툴게 웃으며 말했다. 제가 괜한 실수를 했네요. 사과 겸 오늘 저녁에 차라도 대접할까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근처 카페에 마주 앉았다. 서연은 유학 시절의 경험과 좋아하는 음악, 책에 대한 이야기를 거침없이 풀어냈다. 민수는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점점 빠져들었다. 그는 그녀의 열정적인 눈빛에서 살아가는 방식의 차이를 느꼈지만 동시에 자신에게 없던 색깔을 발견하는 듯 설레었다. 민수는 속으로 생각했다. 내 삶에 이런 활기가 필요했던 건 아닐까. 서연 역시 민수의 진지한 태도와 어색하지만 성실한 대답에서 안정감을 느꼈다. 화려한 인간관계 속에서 늘 피곤함을 느끼던 그녀에게 민수는 조용하지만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 다가왔다. 두 사람은 빠르게 가까워졌다. 몇 번의 만남 끝에 서로의 손을 잡았을 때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람처럼 편안했다. 서툰 농담에도 함께 웃었고 서로의 하루를 이야기하며 시간을 잊곤 했다. 민수는 확신했다. 이 사람이면 내 인생을 함께할 수 있겠구나. 결혼식 날 그는 떨리는 손으로 반지를 끼워 넣으며 다짐했다. 이제는 혼자가 아니다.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결혼 생활은 생각보다 빠르게 삐걱거리기 시작했다. 민수는 퇴근 후 함께 저녁을 먹으며 소소한 하루를 나누는 평범하고 안정된 일상을 원했다. 그러나 서연은 여전히 화려한 모임과 사교 생활을 즐겼다. 집에 머무는 시간은 점점 줄어들었고 민수는 빈 식탁 앞에서 혼자 숟가락을 놓는 일이 잦아졌다. 어느 날 민수는 용기를 내어 말했다. 서연아, 우리 주말에는 집에서 같이 밥 먹자. 오랜만에 내가 요리도 해보고 싶어. 그러자 서연은 휴대폰을 보며 가볍게 대답했다. 이번 주말? 미안. 벌써 약속이 있어. 중요한 사람들이랑 네트워킹하는 자리야. 당신도 알잖아. 이런 기회 놓치면 안 된다는 거. 민수는 대꾸하지 못한 채 허탈감에 휩싸였다. 작은 불만은 쌓이고 대화는 언쟁으로 바뀌었다. 나는 그냥 우리 둘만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왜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거야? 민수 씨, 세상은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 내가 밖에서 관계를 맺고 기회를 만드는 게 우리한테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아? 두 사람의 논리는 달랐다. 가치관의 간극은 쉽게 좁혀지지 않았다.
그 차이는 시간이 지날수록 깊은 골이 되어 두 사람 사이를 멀어지게 했다. 어느 주말 저녁 민수는 오랜만에 집에서 함께 식사를 하고 싶어 장을 보고 요리를 준비했다. 하지만 약속된 시간에 서연은 나타나지 않았다. 새벽이 가까워서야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돌아온 그녀는 말했다. 오늘은 중요한 모임이었어. 당신도 이해해줘야지. 민수는 이미 식탁 위에서 식어버린 반찬을 바라보며 말문을 잃었다. 그 순간 그는 깨달았다. 자신이 원하는 가정의 시간과 서연이 추구하는 사회적 관계는 쉽게 교차할 수 없는 길이라는 것을. 그리고 어느 날 민수는 믿기 힘든 사실과 마주했다. 평소처럼 서연의 외출이 잦던 어느 날 우연히 도착한 한 통의 우편물이 시작이었다. 발신인은 법원. 민수는 의아한 표정으로 봉투를 열었다. 그 속에는 자신과는 전혀 관련 없는 이름이 적힌 서류가 들어있었다. 지방법원 이혼 판결문 송달. 수신인에는 다름 아닌 이서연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민수의 손끝이 떨렸다. 이혼 판결문? 이게 뭐지? 서연이 왜? 그는 곧장 서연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서연은 대수롭지 않게 웃어넘겼다. 아, 그거? 예전에 알던 사람이야. 그냥 형식적인 거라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러나 민수의 의심은 사라지지 않았다. 그는 서류를 다시 확인했고 그곳엔 분명히 적혀 있었다. 혼인관계 해소. 발신 날짜는 자신과 서연이 결혼한 이후였다. 그 순간 민수의 눈앞은 캄캄해졌다. 결혼식 날 반지를 끼워주며 했던 다짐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민수는 서연을 정면으로 바라보며 물었다. 서연아, 나랑 혼인신고했을 때 너 아직 법적으로 다른 사람 아내였던 거야? 잠시 정적이 흘렀다. 서연의 눈빛이 흔들렸고 그녀는 피곤한 듯 한숨을 내쉬었다. 미안해. 정리하려고 했어. 하지만 상황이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 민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듯했고 손끝에서 힘이 빠져나갔다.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내려앉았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관계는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금이 갔다. 결국 이천사 년 두 사람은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었다. 민수는 이제는 끝났다는 말로 스스로를 위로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남아있었다. 시간은 흘러 십오 년 뒤 민수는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사업을 시작하며 다시 일어선 그는 은행 대출을 신청하기 위해 창구에 앉았다. 하지만 직원은 난처한 얼굴로 말했다. 가족관계 증명서에 과거 혼인 기록이 남아있네요. 전 배우자분의 채무 연관 가능성이 있어서 대출 승인이 어렵습니다. 민수는 충격을 받았다. 이미 오래전에 끝난 일인데 여전히 그 흔적이 현재 발목을 붙잡고 있었다. 사업 확장 계약을 앞두고 투자자와 만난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였다. 투자자는 사업 아이템을 칭찬하면서도 마지막에 고개를 저었다. 대표님, 사업은 훌륭합니다. 하지만 서류에 남아있는 중혼 기록은 법적 리스크가 큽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는 함께할 수 없습니다. 민수는 좌절했다. 왜 내가 책임지지 않아도 될 과거가 내 미래를 막아서는 거지? 분노와 허탈함이 동시에 몰려왔다. 결국 그는 변호사를 찾아갔다. 변호사는 서류를 훑어보며 의미심장한 표정을 지었다. 민수 씨, 이건 단순한 이혼 문제가 아닙니다.
애초에 성립할 수 없는 혼인이었어요. 이건 무효 혼인입니다. 혼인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해봅시다. 민수는 다시 희망을 붙잡았다. 하지만 법의 벽은 높았다. 일 심과 이 심은 냉정했다. 이미 이혼했으니 다툴 이유가 없다. 판결문은 그렇게 적혀 있었다. 모든 것이 끝난 듯 보였다. 그러나 사건은 대법원 전원합의체로 올라갔다. 법정은 숨소리조차 무겁게 들릴 정도로 긴장감에 휩싸였다. 민수는 방청석에 앉아 두 손을 꼭 쥔 채 마지막 희망을 붙잡았다. 일 심 판결은 차갑게 말했다. 이미 이혼이 이루어졌으므로 더 이상 혼인의 무효 여부를 다툴 필요는 없다. 이 심도 다르지 않았다. 이혼으로 혼인관계는 종료되었다. 무효 확인을 구할 확인의 이익은 존재하지 않는다. 법원은 오래된 판례를 답습했다. 민수는 속으로 외쳤다. 끝난 게 아니라 애초에 시작이 잘못된 거라고. 그리고 이제 대법원 전원합의체의 판결이 내려졌다. 판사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혼인 무효는 단순히 과거의 혼인을 지워버리자는 주장이 아닙니다. 이혼은 끝난 혼인을 정리하는 것이지만 무효는 애초에 성립할 수 없는 혼인을 바로잡는 것입니다. 민수의 가슴이 쿵 내려앉았다. 판사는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을 이어갔다. 혼인 무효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 법적 효과는 작지 않습니다. 자녀의 법적 지위, 재산분할, 사회적 신분과 거래관계까지 달라집니다. 따라서 단순히 이미 이혼했으니 끝났다고 말하는 것은 국민의 권리구제 기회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것입니다. 법정 안이 술렁였다. 사십 년 동안 굳어있던 판례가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다. 마지막으로 판사는 선언했다. 혼인 무효는 이혼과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따라서 이미 이혼했더라도 무효 확인을 구할 법적 이익은 충분합니다. 본 재판부는 혼인 무효 확인 소송의 확인 이익을 인정합니다. 법봉이 쾅하고 울려 퍼졌다. 민수는 두 손을 떨며 얼굴을 감쌌다. 십오 년 동안 발목을 잡던 족쇄가 떨어져 나가는 순간이었다. 방청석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지만 민수의 귀에는 한 줄기 희망의 선율만이 울리고 있었다. 드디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열렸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